진짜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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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배기.
어이씨, 궁둥이가 어쩐다고 뭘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뭘 하나요? 뱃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요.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증인여자 월세 내세요. 아, 찾아갑니다. 진짜 501호. 제
목걸이도 진짜배기.
게루마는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진짜배기. 진짜배기.
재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요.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사나운 눈은 아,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요. 네, 안녕하세요. 이동하입니다. 항시 즐겁게 유쾌 상쾌 통통통. 아, 예, 그래. 궁둥이가 어쩐다고 뭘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뭘 하나요? 뱃살이란 게 아니 내 거예요. 진짜 진짜요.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증인입니다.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0이요. 세 장짜리 목걸이도 게루마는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진짜배기. 진짜배기. 진짜배기.
세 장짜리 목걸이도 게루마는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진짜배기. 진짜배기. 진짜배기.
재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요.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사나운 눈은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요. 진짜 진짜 배기. 연병한다 벨로 뭐야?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궁둥이가 어쩐다고 뭘 하나요?
뭐라 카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뭘 하나요? 뱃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
와따, 이거 진짜 내 거예요.
아이고, 내가 목 내가 이 노래 하려고 일부러 목을 내가 이렇게 갈성을 만들었다니까.
난나나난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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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난나나난난나나나나난 난나나난난나나나나나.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얼쑤 시작.
진짜
자, 진짜 배기 시작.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얼쑤.
진짜 배기 마지막에 진짜 배기 얼쑤.
진짜 배기 얼쑤.
자, 시작.
진짜 배기 난나나난 난나나난난나나나나난 난나나난난나나나나나.
처음부터 시작. 난 시작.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얼쑤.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얼쑤 시작. 자, 여기서 궁디가 궁디가 어쩐다고 뭘 알아요? 발음을 있잖아. 발음을 약간 어눌하게 해야 돼. 궁디가 어쩐다고 뭘 알아요? 시작.
궁디가 어쩐다고 뭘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뭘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뭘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진짜 진짜예요.
자, 여기서 자, 여기 자, 여기가 숭구리 당당 숭당반 시작. 삐약 닭다리 잡고 삐 여기는 우리 저 나이키 사모님하고 저 우리 내 사모님 여기는 반 이름이 있어. 그거 알아야 돼. 어디서 물어보면은 바깥에서 물어보면은 또 이동하 노래교실 무슨 반이요 하면 아 저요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반이에요. 그래. 여기는 숭구리 당당 숭당당 반이야. 자, 숭구리 당당 숭당당. 자 같이 좀 바닥 좀 해줘요. 자, 난나 난나나난나나나나나나 난나나난나나나나나나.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얼쑤. 자, 시작.
난나나난난나나나나난 난나나난난나나나나난. 진짜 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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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얼쑤. 궁디기 시작.
궁딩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헤이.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좀 너무 이렇게 발음을 정확하게 해서 극단식으로 하면 안 돼. 맛이 없어. 자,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발. 자, 제가 기대할게요. 난나나난나 시작.
난나나난난나나나나난 나나나나나나나나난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얼쑤.
헤이! 시작. 궁딩 궁딩이가 시작.
쿵디가 쫀다고 뭐라 하나요?
자, 다시 궁딩이가 시작.
뱃살. 쿵디가 쭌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우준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자, 여러분 정말로 너무 정말 생각보다 내가 이렇게 좀 약간 쉬운 좀 어렵잖아요 노래가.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해내니까 나 정말 기분 좋아요. 이렇게 엉망으로 할 줄 몰랐어요. 자, 가볼게요. 남남은 따라해야지. 가만히 자빠지시면 안 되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얼쑤.
궁디가 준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자, 월자를 한번 더. 얼자, 얼자. 얼세를 못 받아도, 얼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얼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시작.
얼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정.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관리가 힘들어도, 관리가 힘들어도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정 있는 여자. 정 있는 여자.
정 있는 자. 자, 월세부터 시작.
얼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월세 내세요.
월세 내세요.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내 거예요.
어?
내 거예요.
찾아갑니다. 월세 내세요. 다음에. 자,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찾아갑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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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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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2호.
이렇게. 자, 거기까지 간다. 자, 간다. 남나라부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얼쑤 궁디가 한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월세 내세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요. 월세를 못 받아도 거스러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2호.
조심해. 지금 몇 달째 밀린지 알지? 자, 한 번 더 간다. 띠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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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드리. 자, 네 번 시작.
띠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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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드리.
안 돼? 띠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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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띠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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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드리.
자, 여기만 시작. 자, 여기를 자, 지금 뭐 어디 저 어디 밥중이 잠 깨고 지금 잠도 꿈에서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어. 시작.
띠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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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드리.
아, 저쪽 지금 네 명은 지금 거의 어디 뭐 거북이 고기 먹고 왔나. 띠띠띠 띠띠 짧게 띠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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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띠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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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드리.
그렇게 하고 들어가야 돼. 시작.
띠띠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얼쑤 풍뎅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요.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2호.
여기서 이제 알겠죠? 여기까지는 알겠죠? 새를 길어야 돼. 세냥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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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냥짜리 목걸이도
세냥짜리 목걸이도
세냥짜 세냥짜 양자 세냥짜리 목걸이도
세냥짜리 목걸이도
개루마는 팔찌도
개루마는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베개
진짜 진짜 배기.
재민이가 개들어도 웃어주고요.
재민이가 부르도도 웃어주고요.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사나운 너는
아, 나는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요.
진짜 진짜예요.
잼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요.
잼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요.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사나운 너는
사나운 눈은 아, 원래 그래요.
아 원래 그래요. 아 진짜 진짜요.
진짜 진짜예요.
진짜
진짜 진짜 베개.
진짜 베개. 아 독하게 약간 맞아. 싸납게 해버려야 돼. 자 이제 한번 가보자. 높아요. 안 파는데 이렇게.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아
코끼리가 뜬다고 뭐라 하나요?
햇살이 뜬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거요.
진짜 진짜요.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증인 여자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2호.
세 냥짜리 목걸이도 개루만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잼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
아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요. 네, 안녕하세요. 이동하입니다. 항시 즐겁게 이렇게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탕탕탕. 예. 그래요?
코끼리가 뜬다고 뭐라 하나요? 햇살이 뜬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요.
내 거요. 진짜
진짜요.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증인 여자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2호.
세 냥짜리 목걸이도 개루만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세 냥짜리 목걸이도 개루만 팔찌도
진짜 배기. 진짜 배기.
물방울 같은 머리로 진짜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진짜
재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
웃어줘 보라. 코끼리가 웃어줘 보라.
찾아와도 사나운 원래 그래요.
싸나운 때렸어요. 사나운 눈은 원래 그래. 사나운 눈은 원래. 자, 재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줘 보라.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줘 보라. 사나운 눈은 아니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요. 진짜 진짜.